할렐루야. 기독교 교육방송입니다. 오늘은 거룩한 성일 구월 첫째 주 주일 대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묵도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큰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폭염의 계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구월 첫 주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 결실의 계절에 주께서 오셔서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과 함께 하시며 시청자들이 주 성령의 감동으로 온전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로서 모두 동참하게 하옵소서. 주여, 삼천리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국 교회들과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이 기쁨으로 찬양을 올려드리는 신선한 바람이 우리에게 불어오고 있사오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 있도록 익어가는 열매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